이백 시리즈 어, 두께 보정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떻든 두께를 어, 뭐 어떤 측정값을 어, 도장된 면을 측정을 했을 때 내가 알고 있는 도장 두께하고 조금 다르게 측정이 된다고 했을 때는 내가 알고 있는 두께값을 입력을 하여 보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저희 기본적으로 이백 씨나 D 시리즈를 구매할 경우 뭐 한 이천 마이크론대의 표준 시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뭐 요 제품을 가지고 어, 보정하는 방법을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요 샘플 같은 경우는 이천삼백팔십팔 마이크론 정도 두께가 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사 이렇게 소량을 커플런트를 묻힌 다음에 정확하게 균일하게 약간 문질러 줍니다. 그리고 수직으로 정확하게 내려서 측정을 하게 되면 어, 알고 있는 값하고 조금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플러스 어, 어, 교정 설정에 들어가셔서 두께 메뉴를 들어가셔서 예, 내가 알고 있는 두께가 이천삼백팔십팔 정도 되니까 요거하고 근사한 어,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이용해서 어, 이천삼백팔십 제일 유사한 값으로 이제 설정을 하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측정을 하시면 내가 알고 있는 두께값하고 근사치에 예, 예, 측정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백 디 시리즈 같은 경우는 뭐 이게 어, 측정 간격이 조금 차이가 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허용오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백 디 시리즈 같은 경우는. C 시리즈는 조금 더 줄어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